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알아볼 종목 금양입니다. 자, 일단 이 금양 오늘 마이너스 3.4% 정도 주가가 빠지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주가가 빠진 이유 중에 하나는 트럼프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크겠죠. 자, 미국 대선으로 인해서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IRA에 대한 폐지 선언이 나와줬었어요. 그죠? 근데 자, IRA 폐지에 대해서는 어떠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자, 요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 내용이 어떤 거냐면 트럼프 지지자 78%가 IRA에 대해서 유지하는 거를 찬성을 했습니다. 응? 유지하는 거를 찬성을 했어요. 지금나 트럼프 혼자서 IRA를 폐지해야 된다, 폐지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트럼프 지지를 하던 사람들의 78%가 IRA는 유지를 해야 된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뉴스를 보시게 되시면 상당수는 IRA 지속을 희망한다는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한테도 좀 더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추가적으로 미국 연준에서도 11월, 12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시장이 다시 한번 회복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2차전지의 많은 기업들도 어느 정도 주가에 대해서 상방 추세로 이어질까요? 그거는 지금 당장 아니라고 봐요. 그러면 금양은요? 금양은요? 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금양도 당연히 2차 전지이기 때문에 2차 전지에 대한 테마 당연히 영향이 있겠죠. 근데 지금 당장은입니다. 지금 당장은요. 당장은 다른 2차 전지와 금양은 다릅니다. 다른 2차 전지와 금양은 다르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금양이 왜 다르냐? 지금 당장 2차 전지와 금양이 다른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2차 전지 기업들 중에서 많은 종목들이 거래 정지가 됐었던 그러한 부분이 있었죠. 뭐 테라사이언스라든지 웰바이오텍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거래 정지가 됐는데 지금 금양 같은 경우에도 위험하죠. 내년에 이제 감사 시즌에 조금 위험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유상증자를 반드시 성공을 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전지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금양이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줄 가능성이 충분하게 있고, 금양에 대해서 납입일이 언제죠? 11월 8일 내일입니다. 내일이에요. 내일 납입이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나와줘야 돼요. 지난 금양 관련해서 류광지 회장이 1000만 주 정도, 이 1000만 주 정도를 무상 제공을 하고요. 그죠? 무상 제공을 하고, 이 드림팩토리 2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공장에 대해서 완공이 될 수 있도록 좀 어느 정도 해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3자 배정 유상증자가 들어왔죠. 자, 그러면 제3자 배정 유상증자에 들어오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금양이 올라갈 가능성이 없으면 투자를 진행을 할까요? 절대 안 한다라는 거예요. 절대 안 한다. 무조건 안 하죠. 금양에 대한 미래 가치가 없고 진짜 얘네들이 망할 회사였으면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투자할 가치도 없을 거고요. 투자할 생각도 아예 없을 겁니다. 근데 제3자 배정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이거는 원활하게 납입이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줍니다. 그러면서 지금 당장 제3자 배정 유상증자에 참여하는 인원은 누굴까요? 류광지 회장과 KJ 인터내셔널, KY에코 얘네들이 들어온다라는 부분이고, 류광지 회장 같은 경우에는 출자 전환을 진행을 해서 유상증자를 진행을 한다라는 부분까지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은 반드시 납입이 될 거고요. 납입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 주가는 반대로 다른 2차전지 종목들과는 다르게 주가가 다시 한번 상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내용까지 있잖아요. 트럼프 지지자 IRA를 찬성한다. 뭐 이러한 내용까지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긍정적입니다. 지난 뭐 드림팩토리 관련해서도 많은 얘기가 있어요. 뭐 드림팩토리도 거짓말이다. 뭐 이런 내용까지 있는데 한 가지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는 금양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지금 당장 이 드림팩토리에 대해서도 거짓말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뭐 당연히 금양 관련해서 몽골 강산에 대해서도 뭐 매출 뻥튀기 하는 그런 부분도 있었고 거짓말을 하는 그러한 부분이 이제 있었으니까 결론적으로 당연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의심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공감을 합니다. 공감을 하는데 결국에는 드림팩토리는 완성이 될 거고 2170 배터리에 대해서 2억 셀이죠. 2억 셀, 그리고 4695 배터리에 대해서 1억 셀 생산은 저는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얘네들이 이 정도로 이제 얘기를 한 이유는 그만큼 공급 계약에 대한 이슈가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기 때문이에요. 높아서기 때문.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난 드림팩토리 관련해서 내용을 보면 현재 공정률이 70%에 이르요. 70%. 그러니까 70% 거의 이제 완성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앞으로 이제 30%만 더 이제 공사를 진행을 하고 진행을 하면 이제 생산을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벌써 70%나 완공 단계에 들어왔는데 이거를 지금 당장 거짓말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지 진짜 참 궁금합니다. 진짜 궁금해요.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앞으로 2025년이 본격적인 성장이 들어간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는 만큼 결론적으로 진짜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금양도 동일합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요. 지난 공장 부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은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저만 그렇게 느껴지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MSCI에 대해서도 뭐 편출이 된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패시브 자금에 대한 유입이 줄어들고 패시브 자금이 들어와줬던 부분에 대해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줄 것이다. 뭐 이러한 내용까지 나와주는데 결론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금양이 이제 납입이 내일이라고 말씀드렸죠? 내일 이제 납입이 진행이 되는데, 납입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면 주가를 한번 끌어올려주긴 할 거예요. 끌어올려줄 거고, 여기서 만약에 끌어올려줬었을 때 MSCI에 대해서 편출이 되면 당연히 이건 악재죠. 이건 악재이기 때문에 편출이 됐었을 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고, 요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뭐예요? 주가에 대해서 꺾일 때쯤에 여러분들 미리 여기서 매도를 진행을 하고 차익 실현하시면 돼요. 차익 실현하면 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도 오늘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타점을 좀 잡았죠. 응? 타점을 좀 잡았습니다. 타점을 매수 관점이다 라고 하고 이제 타점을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을 드렸고, 금양 관련해서 저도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금양 관련해서 아직까지 타점 못 잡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불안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여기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313-5248번, 요 번호로 그냥 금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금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그냥 금양 관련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이제 납입에 대한 이슈도 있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공매도, 이 공매도에 대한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공매도. 자, 공매도에 대한 추이를 보시게 되시면, 자, 어제에 비해서 공매도가 조금 늘어나긴 했어요. 그죠? 금양이 조금 늘어나긴 했습니다. 근데 어떻죠? 지금 당장? 금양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10월 달까지만 해도 공매도 잔고가 9.5%였어요. 9.5%에 달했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공매도 잔고가 0.02%까지 내려갔다가 이제 1%가 올라와서 그냥 공매도 잔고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딱 이런 게 있어요. 금양 관련해서 정말 공매도가 많다면 내려가는 거에 대해서 베팅을 진행을 하는 거겠죠. 근데 금양 자체적으로 봤었을 때 공매도 잔고가 거의 9%, 그죠? 거의 10% 가까운 공매도 잔고가 있었는데 지금 요렇게마나 많이 빠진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지금 당장 이 금양 관련해 가지고 쇼커버가 나와줄 가능성이 충분하게 높다라는 거예요. 최근 들어가지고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요 부분, 자, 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이 나왔었어요. 금양 주식 선물, 그죠? 주식 선물 관련해서 이제 숏에 베팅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단계 30%로 확대를 한다. 자, 이러한 내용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금양 주식 선물로 숏에 베팅을 했다라는 거예요. 내려가는 부분에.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공매도 잔고가 줄어들고 신용 잔고도 줄어들고 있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때요? 이제 숏 스퀴즈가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숏 스퀴즈죠. 숏 스퀴즈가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숏 스퀴즈가 한 방에 터트려주면서 팍 올려주고, 응? 한 방에 내리꽂는, 자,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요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고요. 지난 금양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바닥권 여기서 개파락이 나왔잖아요. 불성실 공시 법인으로 인해서 개파락이 나와줬는데 요 부분 이후로 나서 다시 한번 주가가 끌어올렸는데 거래량 들어온 거 보세요. 어떻죠? 거래량 들어온 거? 많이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거래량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빠져나간 적도 없고 추가적으로 위쪽에서 오히려 돈이 더 들어왔어요.
응? 돈이 더 들어왔어. 금양은요, 응? 다른 2차전지와 다르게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금양 이제 내일 그리고 다음 주까지가 진짜 중요하겠죠. 내일은 이제 금요일입니다. 그죠? 내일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금요일날 어느 정도 납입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보통 이러한 납입에 대한 공시는요, 납입에 대한 공시는 보통 장이 마감이 되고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거의 90% 이상이 납입이 이제 장 마감하고 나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 예상인데 한 4시쯤 장 마감하고 4시쯤 공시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고, 시간에서 어느 정도 긍정적인 흐름이 보여지면서 다음 주죠. 다음 주에 어느 정도 이제 월요일, 이제 화요일까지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주고, 이제 수, 목, 금 이 3일 동안 어느 정도 이제 타점을 잡고 쇼부를 봐야 되지 않을까. 자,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적인 전략 잡고 들어갈 거고요. 금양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번호 010-3213-5248 번호로 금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추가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좀 다시 진행을 했죠. 그래서 어제는 리튬 포어스로 24% 정도에 대한 수익이 났고, 오늘은 SG라는 종목으로 이제 18% 정도에 대한 수익이 나서 이틀 동안 누적 수익률이 40%가 넘게 달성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기 옆에 있는 번호 010-3213-5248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단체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11월 7일 8시 51분에 여러분들에게 SG 사인을 제공을 해드렸고, 자, 10시 21분에 SG 3,500원에 매도해라 라는 문자를 단체로 좀 제공을 해드렸어요. 오늘 231명에게 제공을 해드렸고요. 이 부분 관련해 전부 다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1대1로 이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면 불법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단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옆에 있는 번호 010-3213-5248번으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매일 아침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실제로 저한테 이렇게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십니다. 1번이라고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시초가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장에서 좀 수급이 많이 안 돌고 있는, 그리고 거래대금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수급의 쏠림 현상이 계속해서 발생이 돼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계속해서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주도 테마가 바뀌고요. 매일매일 주도하는 종목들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SG, 그죠? 트럼프 관련주로 우크라이나 재건, 그리고 우주항공 관련해서 굉장히 강한 강세를 보여줬고, 그죠? 그리고 이틀 전에는 2차 전지에 대한 강세가 보여줬고, 계속해서 하루하루 이러한 강세 테마들이 바뀌기 때문에 빠른 이러한 단타 매매로 수익을 챙겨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금양에 대해서 타점을 좀 잡아드렸지만 금양 같은 경우에도 브리핑 드린 대로 쇼부 볼 겁니다. 다음 주 안에 쇼부 볼 거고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3113-5248번으로 숫자 1번 또는 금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엔 좀 더 좋은 정보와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